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와 음악사입니다. 오늘 별 강좌도 프로쇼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파일이고요. 자, 걸어드린 링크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이러한 폴더가 링크에 걸려 있어요. 파일이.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여기에 풀기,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이런 폴더가 하나 더 생성이 되죠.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폴더를 오픈 시켜 주시고요. 밑에서 두 번째 보시면은 프로쇼 모션 트랜지션 포토 슬라이드 시음사라고 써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밑에 거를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 트랜지션이라고 있습니다. 트랜지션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얘를 복사를 합니다. 네, 쭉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여기 빈 공간에 대시고 왼쪽 마우스 끝부분에 빈 공간에 대시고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쭉 위로, 우측 위로 쭉 올리신 다음에 넣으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복사를 합니다. 복사. 네, 복사. 왼쪽 마우스 클릭. 그러신 다음에 잠깐 창을 내려주시고 여기 보시면 바탕화면에 프로쇼 아이콘 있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창이 뜨시면 파일 위치 열기 왼쪽 마우스 클릭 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럼 마우스 오버를 돌려서 위로 올려주세요. 네, 위로 올린다 보면은 여기 보면은 트랜지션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하시고 빈 공간에 오른쪽 마우스 대시고 창이 뜨시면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붙여넣기 해주시면 이러한 트랜지션 파일이 여기에 들어가겠죠. 자, 그러신 다음에 창을 닫아주세요. 닫아주시고 다시 방금 열었던 프로젝트 파일 폴더를 열어주신 다음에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missing file 뜹니다. 네, 먼저 이 트랜지션을 복사해서 집어넣어 주세요. 자, 그러신 다음에 아이콘, 네, 프로쇼 아이콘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파일들이 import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는 빈 슬라이드입니다. 자, 두 번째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슬라이드 옵션 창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신 다음에 보시면 여기 데스크탑 내가 저장해둔 이미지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미지들이 이렇게 뜨죠. 그러면 여기 창에 조그맣게 뜨면 답답하니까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네, 우상으로 쭉 드래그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포토라고 써져 있는 곳 두 곳이 있습니다. 네, 여기 제가 물결판을 하나 넣었어요. 그 다음에 하트 여기, 네, 하트 파티클 소스도 넣습니다. 그래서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완성돼서 올려놓고 보시면 아주 이뻐요. 자, 이렇게 import가 됐으면 여기 이미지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쭉 드래그를 해다가 포토라고 써져 있는 곳에 이렇게 끌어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네, 두 장 같은 이미지예요. 네, 똑같은 걸로 해서 해주시고 플레이 시켜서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꿀렁임이 아주 자연스럽고 이쁘죠. 자, 여기에서 나는 좀 더 부드럽게 꿀렁임을 좀 더 부드럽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물결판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여기 두 번째 왼쪽 마우스 클릭 하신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있죠. 옵션 중에서 첫 번째 지금 50으로 되어 있는데 더 올리면 됩니다. 한 70 정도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자, 플레이 시켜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더 부드럽게, 네, 더 부드럽게 이렇게 꿀렁임이 되죠. 네, 이거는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하는 거니까 여기에서 어떻게 진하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 이미지 꿀렁임이 약간 부자연스러워요. 약간 안 이쁩니다. 그쵸? 그래서 좀 부드럽게 움직이기 위해서 얘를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플레이를 시켜보면 확실히 요 꿀렁임이 부드럽고 자연스럽습니다. 자, 넥스트 버튼 눌러서 3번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방법입니다. 요 이미지 끌어다가 같은 이미지예요. 네, 똑같은 이미지 두 개 끌어다가 놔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기 물결판 70으로 놓고 싶으면 70으로 놓으셔도 되고요. 네, 저는 이대로 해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하시고 플레이를 시켜서 확인해 보신 다음에 이미지가 이상이 없는지 네, 확인해 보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쭉 넘겨서 네, 마음에 드는 이미지 왼쪽 마우스 끌어다가 두 번만 이렇게 끌어다가 놔주시면 돼요. 자, 저는 바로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플레이 한번 시켜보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미지 없으신 분들은 그 이쁜 모델, 이쁜 이미지 방에 보시면은 이쁜 모델이라 해가지고 오늘 아침에 60장 올려놨습니다. 그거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다음 슬라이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오늘은 강의가 좀 늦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 좀 늦게까지 영상 편집을 좀 하느라고 이렇게 해서 8번 슬라이드에서 이미지 자, 놔주시고 이렇게 해서 끌어다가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쭉 드래그를 해서 끌어다가 여기다 놔주시면 됩니다. 이제 영상아트 이미지 번호 순서대로 해서 놔주시면 돼요. 그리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두 장 같은 거 두 장 끌어다가 놔주시고 플레이 시켜서 확인해 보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이 이미지들이 요 앞에 이미지가 얼굴이 많이 잘립니다. 그러면 확인해 보시고 다른 이미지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네, 얼굴이 너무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미지를 좀 많이 늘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이 약간 잘릴 수도 있습니다. 좀 신경 써서 보시고, 네, 이런 식으로 얼굴이 안 잘리게끔 나오는 이미지를 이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넥스트 버튼 눌러서 10번 슬라이드로 넘어갑니다. 11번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쭉 또 내려서 내가 마음에 드는 이미지 끌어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자, 넥스트 버튼 눌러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갈게요. 예, 여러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꼭 플레이를 시켜서 확인해 보시고 넘기시기 바랍니다. 이미지만 교체해서 넣으셨다가 렌더링까지 마쳤는데 이미지가 얼굴이 잘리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꼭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플레이 시켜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이건 넣는데 이미지가 너무 밝아요. 픽셀이 원본 자체가 이미지가 밝으면 지금 제가 설정을 다 해놓긴 해놨는데 이거는 기본적인 설정입니다. 그래서 좀 더 픽셀이 밝은 이미지들은 여기 네 번째 왼쪽 마우스 스크롤바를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좌측으로 살짝 이렇게 내려주시면 네, 조금 어둡게 되죠. 이렇게 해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면서 네, before after 미리 보기 창에서 확인해 주시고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몇을 줘라 몇을 줘라 할 수가 없어요. 랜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미지 가지고 있는 게 이렇게 밝은 이미지도 있을 거고 또 이렇게 약간 어두운 이미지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몇을 줘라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설정에서 조금씩만 설정해 주시는데 밝기, 어둡기 요거로만, 예, 요거 네 번째 있는 스크롤바만 좌우로 움직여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넥스트 버튼 눌러서 15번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미지 동일한 방법으로 드래그해서 포토라고 써져 있는 곳에 놔주시면 돼요. 자, 잘 들어가졌죠? 지금 여기 메인 패널 창에 보시면 이미지가 깔끔하게 잘 들어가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시면 넥스트 버튼 눌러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번 슬라이드입니다. 네, 될 수 있는 대로 이미지를 사용하실 때 인물이 약간 아래쪽에 있는 걸로 이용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인물이 좀 아래쪽에 있는 이미지를 이용해 주시면, 사용해 주시면 얼굴이 잘릴 일은 없겠죠. 자, 넥스트 버튼 눌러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번 슬라이드도 동일한 방법입니다. 간단하죠. 네, 설정은 제가 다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미지만 교체해 주시고 확인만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서 바로 넘어갈게요. 여러분들은 꼭 플레이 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미지 끌어다가 이렇게 놔보면은 압니다. 요 안에 패널 창에 이미지가 완벽하게 잘 들어오면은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서 19번 슬라이드입니다. 이미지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드래그로 쭉 끌어다가 놔주시고요. 아유, 잘못 들어갔을 때는 여기 두 번째 Edit 눌러주시고 첫 번째 레이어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다음 그 전에 작업했던 곳으로 뒤돌아가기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얘도 좀 예를 들어서 요 이미지를 설정을 했어요. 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착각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얘를 20으로 마이너스 20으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밝아서. 근데 얘는 설정을 안 했어요. 그러면 안 돼요. 동일한 방법으로 얘를 20을 줬으면 네, 20으로 바로 키보드로 고칠게요. 얘도 마이너스 20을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물결판 넣으실 때 문제가 없습니다. 이미지 하나만 수정을 해서, 자, 지금은 잘 나와지죠? 그런데 얘를 수정을 안 했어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꿀렁임이 보여집니다. 약간 이미지 자체가 네, 어둡고 밝고 좀 이상해지죠? 네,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20을 꼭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자연스럽게 네, 그 물결판 요 파티클 소스가 안 보여지겠죠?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넥스트 버튼 눌러서 20번 슬라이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20번까지만 할게요. 네, 어차피 같은 방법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미지 넣어주시고 색상이 밝다 하시면은 얘로 해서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얘도 이 이미지 두 개가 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수치가 같아야 됩니다. 여기 설정창에서 두 번째 설정창에서 모든 수치가 같아야지만이 이 물결판이 자연스럽게 움직여지는 거예요. 만약에 이 물결판이 없다면 얘는 하나만 수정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물결판이 있기 때문에 꼭 두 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같은 이미지예요. 자, 이렇게 해서 넣으시고 음악을 넣고 싶다 하시면 여기 아이콘 중에서 우측에서 세 번째 아니면 요 밑에 사운드 트랙이라고 있습니다. 사운드 트랙에서 넣고 싶은 파일, 요 플러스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사운드 파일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내가 저장해둔 배경음악 들어가셔서 아무거나 하나 넣어볼게요. 잔잔한 음악인지 시끄러운 음악인지 잘 모르겠네요. 그냥 넣어서 랜덤이니까 넣어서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쭉 이렇게 해서 이미지 하나만 교체해서 넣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좌가 좀 늦은 점 죄송하다 말씀드리고요. 날씨가 너무 무덥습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강좌에서도 좋은 자료와 강좌로 여러분들 찾아볼 것을 약속드리면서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좌의 시와 음악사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면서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